서울의 한 교차로에서 발생한 교통사고. 운전자 A씨는 중대한 책임을 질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. 하지만 현장에는 또 다른 이야기가 있었습니다. 직진 신호를 받고 주행하던 운전자 A씨, 갑작스럽게 도로를 가로지른 보행자와 충돌했습니다. 피해자는 초기에는 큰 외상이 없다고 했으나 이후 상태가 악화되어 입원했고 합의를 거부했습니다. 운전자 A씨는 곤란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. 현장 조사와 탐문을 통해 당시 상황을 보다 명확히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. 목격자의 증언은 사고의 경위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되었습니다. 목격자는 피해자가 신호를 무시하고 도로를 급히 횡단했다고 진술했습니다. 이 증언은 경찰 조사에 참고가 되었습니다. 공사 현장 인부들도 사고 당시 상황을 목격했을 가능성이 있어 추가 탐문을 진행했습니다. 관리사무소의 협조로 당시 보고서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수집된 자료와 목격자의 증언은 사고 경위에 대한 이해를 돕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. 이후 경찰과 보험사의 판단에 따라 운전자의 책임 범위가 조정되었습니다. 교통사고의 진실은 현장에 있습니다. 사실에 기반한 조사와 증거 확보는 상황을 명확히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본 영상은 법률 자문이나 광고 목적이 아닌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구성된 콘텐츠이며 법률적 판단은 경찰 및 법원의 결정에 따릅니다.
공유와 좋아요로 사고 진실을 알려주세요.